그 재밌는 이야기 잠깐만 할게요. 여기서 이제 기억에 남는 분.
첫 번째 질문자였죠.
음.
그 덜덜이가 일 위 아니에요 지금?
<laughs> 첫, 번, 첫 번째 질문한 기자인데 연합이었어요.
음.
연합 기자인데.
근데 마이크를 쥐고 있는 손이 정말 떨리더라고요. 아, 사람이 저렇게 긴장하면 저렇게 떨 수 있나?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아니 이거 박근혜 거야. 내가 말 잘못하면 큰일 날까 봐.
아니, <laughs> 아니 저는 저는 그 기자가 질문하다가 심장마비 걸려서 쓰러지는 줄 알았어요.
찍힐까 봐.
나 걱정되더라고요. 솔직히 거기 쓰러질까 봐.
극한 직업이네.
예.
대통령 앞에서 생방송으로 질문한다는 거.
예.
근데 그렇게 보면, 예, 그렇게 보면 지난 구 년 동안 그런 기자회견을 경험하지 못한 기자로서는 굉장히 떨 수밖에 없었다는 생각이 들어요.
처음 겪어보는 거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탈권위 시대에 적응하지 못한 기자들.
음. 생방송으로 진행되기 때문에 사실 나는 손은 들지만 직장 상사한테 너는 새끼 왜 질문 안 했어 할까 봐 손은 들지만 설마 내가 당첨될 줄 몰랐던 거지.
음. 몰라.
<laughs> 아니 지난번에 그 지난 겨울에 손석희 제이티비씨 앵커가 그런 얘기를 했잖아요.
음.
기자한테 왜 물어보지 않았냐.
음.
박근혜 그, 그 쇼 할 때요.
그렇죠. 음.
그랬던 거를 상기시키면서 그 제이티비씨 기자도 나와가지고 질문을 했어요. 아주 똑부러지게 질문을 하더라고요. 칭찬받을 것 같아요, 이번에는.
음, 음, 음.
근데 제가 가장 재미있으면서도 속 시원하게 봤던 거는 아까 국민소통수석이 기자들의 이름을 다 기억했다 그랬잖아요. 음. 한 명을 기억을 안 했어요.
음.
못한 게 아니고 안 한 것 같아요. 맨 마지막쯤에 가가지고 열심히 손들었는데 당첨이 안 됐던 여자분이 있어요. 여자 기자분.
그럼 상주, 상주하는 기자는 아니었나 보네.
예,
엠비씨, 엠비씨 기자 말하는 거죠?
최근 신입이었거나.
예, 빨간 스웨터를 입고 있었는데 지적을 했어요.
네, 엠비씨 기자. 음.
국민소통수석께서 이렇게 얘기해요. 빨간 스웨터 입으신 기자분 이래요.
음.
그러니까 일어나가지고 엠비씨 기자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아, 엠비씨였구나.
아, 만나면 좋은 친구. 그래서 <laughs> 엠비씨 기자답게 질문도 참 잘하더라고요. 뭐냐면 현안의 그 북한의 미사일 위협과 뭐 이런 안보 위기 속에서 미국의 에프티에이 주장을 어떻게 타개해 나갈 거냐.
어.
이것이 어떻게 엮이는지 우리한테 너무 어렵다.
음.
어떻게 타개해 나갈 거냐라고 살짝 엿을 먹이는 질문 같은 거를 했는데 문재인 대통령이 답변을 하면서 맨 마지막에 이런 얘기를 합니다.
음.
잘하고 있을 거고 잘하고 있고 잘 해나갈 거니까 뉘앙스는 이래요.
음, 음.
너무 그런 거에 대해서 공포심을 조장하는 그런 언론 보도를 하지 말아야 된다.
오.
음.
예, 저기 빨간 스웨터 입으신 우리 기자님, 예, 질문하시죠.
대통령님 또 여기서 뵈니까 반갑습니다. 저 엠비씨 방송국의 김성희 피디입니다.
에프티에이 개정 협상 요구에 대해서 당장 뭔가 큰일이 나는 듯이 그렇게 반응하는 것은 별로 바람직하지 않은 일이라고 말씀드립니다.
매기는 거네.
매긴 거예요.
어.
제대로 엠비씨가 먹었어요.
근데 질문이 저렴했어요.
저렴했어요.
굉장히 저렴.
그, 그, 이렇게 봐야지. 지금 엠비씨나 케이비에스 기자들이나 피디들 지금 파업하고 있어. 파업 안 하는 기자인 거잖아요.
시영이죠, 시영.
그렇지. 만나면 모르는 친구. <laughs>
빨간 스웨터 입으신 우리 기자님.
누군지 모르는 친구.
만나면 좀 기분이 나쁜 친구. 음. 근데 저는 총평에서 대통령한테는 구십구 점 정도 주고 싶어요.
아, 일 점이 부족해요?
예, 그런데 기자들한테는 사십 점 낙제점을 좀 주고 싶어요. 왜 그러냐면 하, 공부도 안 했을 뿐만 아니라 아직 아까 제가 전자에 얘기했듯이 일단 탈권위 시대에 맞는 기자 정신을 함양한 게 인터넷 신문 말고는 없더라.
부족하긴 했어요.
음.
예, 그러니까 뭐냐면 제가 주장하고 싶은 건 대통령이 넥타이 풀고 붙어보자는 겁니다. 기자들하고. 근데 이 대통령이 이 기자들을 굉장히 애우했어요. 애우한 이유는 국민 대신해서 니네들이 질문한 거니까 애우해줄게 해서 앉혀놨단 말이에요.
그렇지. 어.
그렇죠, 예.
그리고 대통령이 상시적으로 국민과 소통을 해요. 대통령뿐만 아니라 청와대 관계자, 장관들이 상시에 소통을 하고 있기 때문에 오늘 질문의 구십구 퍼센트는 국민이 이미 다 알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예.
그러면 기자가 질문을 할 때 그렇게 하면 안 돼요. 적어도 기자라는 제가 이제 저도 기관지 기자지만 기자라 하면 한 방 매기는 게 있어야 되거든요. 그래 너 탈군이야? 그러면 한번 제대로 붙어보자. 기자는 이런 정신이 있어서 강론을 깊게 들어가야 돼요. 그래서 당황하게 만들어서 결과적으로 참모진들 막 불러내고 대통령이 막 당황한, 권위가 없는 대통령이 당황한 모습을 보면 쾌감을 느끼잖아요. 그래서 이들이 이 질문에 대해서 기자회견이 끝나고 나서 참모들 다 모아놓고 야 이게 왜 이렇게 된 거냐 이렇게 깊게 숙고할 수 있는 고뇌할 수 있는 어, 모멘텀을 제공해야 되는데 다 국민들이 알고 있는 것만 질문해 기자들이. 그러면 청와대 입장에서 뭐라고 생각하겠어요? 아 잘했네. 왜 이러고 말아요. 왜냐하면 어차피 준비된 거 전부 일사불란하게 나가면 되는 거잖아. 예를 들면 오륙 호기 있잖아요. 폐쇄냐 뭐냐라고 질문을 왜 합니까? 다 국민이 알고 있는데. 소통위원회에서 다 알아서 하기로 했는데 뭘 나는 소통위원회에서 왜 그럼 소통위원회로 맡겼냐? 음. 이거는 국민이 의식적으로 이 논쟁 중에 국민이 탈원전에 대한 자기 체화 과정이 필요하다고 수없이 얘기했잖아요. 그, 그 질문을 왜 해요? 기자들이?
그렇죠. 언론의 의무라는 게
그러면 언론이 뭐라고 질문했어요? 그러면 거기에 노동자들 대책 어떻게 강구하실 겁니까, 대통령님? 이렇게 물어봐야 된다는 거예요, 제 얘기는. 탈권위 시대는요, 기자들도 스타가 나와야 되는 거예요. 대통령한테 기자들이 당황한 질문을 해서 답을 못하게 하면 그 기자가 굉장히 평가를 높게 받거든요. 그러니까 그게 하나의 품격 시대, 지식인의 시대, 그다음에 시민 주권 시대는 권력, 문재인을 공격한 게 아니야.
음.
문재인에 대한 정책에 대해서 강도 높게, 강도 높게 추진하는 견인을 역할하는 게 기자들이 해야 된다는 거예요. 예, 예.
근데 지난 십 년 동안 그런 경험이 없고, 예.
없었어. 그래서 제가 아까 말한 게 기자들한테 제가 낙제점을 준 게 탈권위 시대에 살아가는 기자로서 아직 마음 준비가 한 놈도 안 됐더라. 오마이뉴스 기자 정도 내가 인정한다.
그런 자리가 그들한테도 처음이고 그래서 그 상징적인 기자의 멘트가 하나 있었죠.
음, 음. 그렇지, 처음이겠지. 음.
대통령님, 떨리지 않으십니까? 저는 이런 기회가 많지 않아 지금도 떨리고 있는데 이런 기회를 앞으로 많이 만들어 주시면 훨씬 더 많은 질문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왜 떨어요?
어.
<laughs>
덜덜덜덜덜.
아, 이, 이 기자가 매일경제인가? 경제지 기자였어요.
음.
음, 음.
예.
머니투데이.
머니투데이 맞다.
음.
어.
근데 저는 이제 그거가 곧 나올 때가 됐다고 생각해요. 짝다리, 대통령이 짝다리 짚고 장난치면서 질의 질문을 하는 미국처럼.
음.
이런 시대 곧 온다, 던.
뭐 그 이야기는 이따가 다시 나올 수도 있었는데 뭐냐면은 그 이야기 한번 그럼 해봅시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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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곧 온다. 음, 음,
최근에 임명된 청와대 비서관이 깜짝 놀랐다는 거예요.
음. 예.
늦게 왔으니까 이제 그 분위기 모르는 거죠. 이제 수보를 해. 월요일하고 목요일 날.
음.
수석 보좌관 회의를 해.
그렇지.
수석과 보좌관 회의.
음.
보통 같으면 대통령님 오시면 그러면 벌떡 일어나잖아.
그렇지.
일어나지도 않는다는 거야. 앉아가지고 자기들 이제 회의 준비를 하고 있는 거야.
음, 음.
대통령이 오죠. 대통령님 커피 저기 있어요. 이렇게 <laughs> 얘기한다는 거야.
<laughs>
그 방식으로 지금 신비님 말씀하신 게 그런 거잖아요. 진짜 탈권이라는 게 그 시간에 일어나서 도열할 시간에 일해.
예, 예. 그런 거죠. 어, 어, 어.
뭐 이런 거거든. 그런 모습이 그냥 보이는 것 같고 대통령도 기자회견 할 때 아직은 내가 보기에 권위적이야. 아직도 권위적이야. 앉아가지고 특별하게 그냥 서서 이야기하고 짝다리 짚고요.
음.
호주머니 손도 집어넣고 심하면 담배를 펴도 돼.
그렇지. 어, 어.
담배.
지금은 아니겠지만 그래서 허심탄회한다는 게 그런 거잖아요.
그렇지.
박근혜 기억나세요?
음,
옛날에 그 엠비엔 기자 김은미인가?
음, 음.
박근혜 안아주고 난리 나고 막 그런 짓거리 했었어.
음.
어쨌든 간에 그런 이야기들이 좀 해프닝으로 좀 있었고 문제는 무슨 메시지가 나왔나잖아요.
음.
어, 기자 질문 중에 하나가 이런 거였어요.
네, 그렇죠.
엔에이치케이 기자가 물어봅니다.
지난 십오일 광복절 경축사 당시 강제징용 위안부 피해자 문제에 대해 국제사회의 원칙을 지킬 것이라고 했는데 어떤 방식을 생각하는지 알려주십시오.
그러니까 여기에 대한 답변으로 일본군 위안부 강제징용 피해자 문제가 다 해결됐다는 일본의 얘기는 맞지 않는다라고 선을 딱 그었어요.
일침을 박았죠.
음. 그래서 지금 문재인 대통령 광복절 축사랑 궤를 같이 하는 건데 일본은 우리 박근혜랑 다 이야기 끝난 건데 라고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그런 분위기고 문재인 대통령은 인정 못해.
음, 아베가 그렇죠.
불가능은 개뿔 이거야.
인정 못해 하면서 어떤 이야기를 했냐면 말미에 이 사안에 대해서는 외교부에서 자체적으로 그동안 진행됐던 과정과 그 안에 어떤 내용들이 들어있는지에 대해서 면밀한 분석을 하고 있고 이 분석이 나오는 대로 그것을 브리핑하겠다.
음.
그러니까 이게 외교부 자체 내에서 박근혜가 왜 저렇게 시급하게 했는지 모든 것을 따져보고 있다는 거예요. 그 안에 어떤 것이 숨어 있었는지 예, 조사하고 있는 거고요.
네, 그거 지금 조, 예, 조사, 조사하고 있죠. 음, 음.
엔에이치케이 기자가 발을 잘못 걸었어요. 아니 이 사람들 정말 수준이 이거밖에 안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문재인 대통령이 옛날 변호사 시절에 이거 전문 변호사였잖아요.
그렇죠, 이건.
<laughs> 아니 이 강제징용 이 피해자 소송의 대리인이었어요. 문재인 대통령이.
음, 그럼 빡치는 아이템이구나 대통령 입장에서.
어, 거기다 대고 발을 걸면 엎어치기 당하는 건 당연하거든요.
음.
그리고 이게 사실은 미국의 압력하에 박근혜 정부와 아베 정부가 신속하게 협약도 아닌 무슨 뭐 조약도 아닌 그냥 어, 사인 간의 약속 정도인데 이거를 가지고 국제 사회에서의 통용되기에는 웃음거리밖에 되지 않고요.
약속.
어, 그리고 지금 당시 오바마였거든요.
네.
이 문제가 해결을 될 때.
네.
근데 이 오바마 정부가 아, 이제 실각을 했기 때문에 사실은 어, 이거를 인정하지 않는다는 의미에서 어, 굉장히 중요한 모멘텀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민폐인데 박정희 박근혜 부녀가요. 국민한테 이런 민폐를 준 거야. 오늘 문 대통령 이야기도 그런 거거든. 한일 국교 정상화할 때 일본이 돈 줬잖아. 우리한테.
예.
피해 보상금이란 보상금인데 그때는 이미 위안부 문제가 알려져 있지도 않은 상태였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일본 놈, 일본 놈, 엔에이치케이 일본 놈 기자는 그때 다 해결된 걸 새삼스럽게 뭐 이렇게
음,
그렇죠.
이야기하고 있는
그렇죠.
그렇지, 그렇지.
거예요.
예. 제대로 걸렸죠. 그래서 뭐 구십사 년도였잖아요. 구십사 년도 팔월 십사일 날 그 강제 위안부 할머님이 기자회견을 한 날이에요.
음.
그래서 기림일이 되는데 팔월 십사일이 강제징용은 또 그 이슈화가 된 거고 이게 이미 육십오 년도 이 시절에는 이슈거리도 아니었고 묻혀져 있었던 사실이고 아무도 몰랐어요.
음.
일부 일부만 알고 있었겠지, 권력자들만.
기자회견을 보면서 느끼는 게 그런 사람들이 있어. 아직도 나는 댓글 부대가 존재한다고 보거든요. 어, 어떤 이유에서건 자유한국당을 위해서건 뭐 존재한다고 보는데 그 사람들이 비판해서 그럴듯하게 말 만드는 말들이 있어요.
지금도 있어요. 네.
어저께 소름 끼쳤다니까요. 문재인 대통령하고 세월호 유가족을 갈라놔 댓글로. 문재인이 특조위 안 한대. 그러면은 사람들 입장에서 진짠가? 이게 범죄 행위거든 사실은.
그러면
그런 세력이 있는 거예요. 그런 의도가 있지 않는 한 그런 작업을 할 이유가 없는 거거든.
아, 그래서 제가 계속 주장하는 게 뭐냐면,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탈북의 하나원에 있는 분들을 국정원이 우리가 보편적으로 인정하지 않는 방식으로 세뇌를 시켜놨단 말이에요. 그리고 다수의 에, 팀장급들을 다 세뇌를 시켰단 말이에요. 그러면 지금 세상이 바뀌었는데 이 사람들은 계속 공격만 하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세상이 왜 바뀌어, 왜 내가 지금 공격해야 되고 있는지도 모르고 계속 관습적으로 공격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 사람들을 모두 추적해서 찾아서 정상적인 사람으로 돌려놓는 게 이 정부의 할 일이라는 거예요. 나 몰라라, 너, 니네들 나 공격했으니까 나 몰라라 할 게 아니라 실제로 문재인 정부가 이들을 다 전원 찾아내라는 겁니다.
음.
그게 오천 명이 됐든 만 명이 됐든 찾아서 정상적인 삶을 살 수 있도록 만들어줘야 된다는 거예요. 아까 권 피디님 얘기한 거 저도 예전부터 생각했던, 아직도 피씨방에서 캄캄한 데서 지금 댓글 달고 있을 수 있어요.
맞아.
마, 진짜라니까요.
아니 세상이 바뀐 줄 모르는 그런 애들 있잖아.
모르고 그냥 달고 있어.
왜 무인도에서?
아, 일본, 일본 애들이 이 차 대전 끝난지 모르고 인도네시아 숲속에 있었던 것처럼.
네, 그게 <laughs> 그, 그 자기도 모르고 막 그 찾아서 다 전원 찾아야 돼, 명단.
아, 그럴 수 있겠다.
청와대 입장에서 뭐라고 생각하겠어요? 아, 잘했네. 네, 이러고 말아요. 왜냐하면 어차피 준비된 거 전부 일사불란하게 나가면 되는 거잖아. 예를 들면 오륙 호기 있잖아요. 폐쇄냐 뭐냐라고 질문을 왜 합니까? 다 국민이 알고 있는데. 소통위원회에서 다 알아서 하기로 했는데 뭘, 나는 소통위원회에서 왜 그럼 소통위원회로 맡겼냐? 음. 이거는 국민이 의식적으로 이 논쟁 중에 국민이 탈원전에 대한 자기 체화 과정이 필요하다고 수없이 얘기했잖아요. 그, 그 질문을 왜 해요? 기자들이?
그렇죠. 언론의 의무라는 게
그러면 언론이 뭐라고 질문했어요? 그러면 거기에 노동자들 대책 어떻게 강구하실 겁니까, 대통령님? 이렇게 물어봐야 된다는 거예요, 제 얘기는. 탈권위 시대는요, 기자들도 스타가 나와야 되는 거예요. 대통령한테 기자들이 당황한 질문을 해서 답을 못하게 하면 그 기자가 굉장히 평가를 높게 받거든요. 그러니까 그게 하나의 품격 시대, 지식인의 시대, 그다음에 시민 주권 시대는 권력, 문재인을 공격한 게 아니야.
음.
문재인에 대한 정책에 대해서 강도 높게, 강도 높게 추진하는 견인을 역할하는 게 기자들이 해야 된다는 거예요. 예, 예.
근데 지난 십 년 동안 그런 경험이 없고, 예.
없었어. 그래서 제가 아까 말한 게 기자들한테 제가 낙제점을 준 게 탈
기자도 나와가지고 질문을 했어요. 아주 똑부러지게 질문을 하더라고요. 칭찬받을 것 같아요, 이번에는.
음.
근데 제가 가장 재미있으면서도 속 시원하게 봤던 거는 아까 국민소통수석이 기자들의 이름을 다 기억했다 그랬잖아요. 음. 한 명을 기억을 안 했어요.
음.
못한 게 아니고 안 한 것 같아요. 맨 마지막쯤에 가가지고 열심히 손들었는데 당첨이 안 됐던 여자분이 있어요. 여자 기자분.
그럼 상주, 상주하는 기자는 아니었나 보네.
엠비씨, 엠비씨 기자 말하는 거죠?
최근 신입이었거나.
예, 빨간 스웨터를 입고 있었는데 지적을 했어요.
네, 엠비씨 기자. 음.
국민소통수석께서 이렇게 얘기해요. 빨간 스웨터 입으신 기자분 이래요.
음.
그러니까 일어나가지고 엠비씨 기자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아, 엠비씨였구나.
아, 만나면 좋은 친구. 그래서 <laughs> 엠비씨 기자답게 질문도 참 잘하더라고요. 뭐냐면 현안의 그 북한의 미사일 위협과 뭐 이런 안보 위기 속에서 미국의 에프티에이 주장을 어떻게 타개해 나갈 거냐.
어.
이것이 어떻게 엮이는지 우리한테 너무 어렵다.
음.
어떻게 타개해 나갈 거냐라고 살짝 엿을 먹이는 질문 같은 거를 했는데 문재인 대통령이 답변을 하면서 맨 마지막에 이런 얘기를 합니다.
음.
잘하고 있을 거고 잘하고 있고 잘해.
그 재밌는 이야기 잠깐만 할게요. 여기서 이제 기억에 남는 분.
첫 번째 질문자였죠.
음.
그 덜덜이가 일 위 아니에요, 지금?
첫 번, 첫 번째 질문한 기자인데 연합이었어요.
음.
연합 기자인데
근데 마이크를 쥐고 있는 손이 정말 떨리더라고요. 아, 사람이 저렇게 긴장하면 저렇게 떨 수 있나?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아니 이거 박근혜 거야. 내가 말 잘못하면 큰일 날까 봐.
아니 <laughs> 아니 저는 저는 그 기자가 질문하다가 심장마비 걸려서 쓰러지는 줄 알았어요.
찍힐까봐.
나 걱정되더라고요. 솔직히 거기 쓰러질까 봐.
극한 직업이네. 대통령 앞에서 생방송으로 질문한다는 거.
예. 예.
근데 그렇게 보면, 예, 그렇게 보면 지난 구 년 동안 그런 기자회견을 경험하지 못한 기자로서는 굉장히 떨 수밖에 없었다는 생각이 들어요.
처음 겪어보는 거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탈권위 시대에 적응하지 못한 기자들.
생방송으로 진행되기 때문에 사실 나는 손은 들지만 직장 상사한테 너는 새끼 왜 질문 안 했어 할까봐 손은 들지만 설마 내가 당첨될 줄 몰랐던 거지.
음. 몰라.
<laughs> 아니 지난번에 그 지난 겨울에 손석희 제이티비씨 앵커가 그런 얘기를 했잖아요.
음.
기자한테 왜 물어보지 않았냐.
음, 그렇죠.
박근혜 그, 그 쇼 할 때요.
음,
그랬던 거를 상기시키면서 그 제이티비씨 캐 나갈 거니까 뉘앙스는 이래요.
음, 음.
너무 그런 거에 대해서 공포심을 조장하는 그런 언론 보도를 하지 말아야 된다.
오,
음.
예, 저기 빨간 스웨터 입으신 우리 기자님, 예, 질문하시죠.
대통령님 또 여기서 뵈니까 반갑습니다. 저 엠비씨 방송국의 김성희 피디입니다.
에프티에이 개정 협상 요구에 대해서 당장 뭔가 큰일이 나는 듯이 그렇게 반응하는 것은 별로 바람직하지 않은 일이라고 말씀드립니다.
매기는 거네.
매긴 거예요.
어.
제대로 엠비씨가 먹었어요.
근데 질문이 저렴했어요.
저렴했어요.
굉장히 저렴.
그, 그, 이렇게 봐야지. 지금 엠비씨나 케이비에스 기자들이나 피디들 지금 파업하고 있어. 파업 안 하는 기자인 거잖아요.
시영이죠, 시영.
그렇지. 만나면 모르는 친구. <laughs>
빨간 스웨터 입으신 우리 기자님.
누군지 모르는 친구.
만나면 좀 기분이 나쁜 친구. 음. 근데 저는 총평에서 대통령한테는 구십구 점 정도 주고 싶어요.
아, 일점이 부족해요?
예, 그런데 기자들한테는 사십 점 낙제점을 좀 주고 싶어요. 왜 그러냐면 하, 공부도 안 했을 뿐만 아니라 아직 아까 제가 전자에 얘기했듯이 일단 탈권위 시대에 맞는 기자 정신을 함양한 게 인터넷 신문 말고는 없더라.
부족하긴 했어요.
음.
예, 그러니까 뭐냐면 제가 주장하고 싶은 건 대통령이 넥타이 풀고 붙어보자는 겁니다. 기자들하고. 근데 이 대통령이 이 기자들을 굉장히 애우했어요. 애우한 이유는 국민 대신해서 니네들이 질문한 거니까 애우해줄게 해서 앉혀놨단 말이에요.
그렇지. 어.
그렇죠, 예.
그리고 대통령이 상시적으로 국민과 소통을 해요. 대통령뿐만 아니라 청와대 관계자, 장관들이 상시에 소통을 하고 있기 때문에 오늘 질문의 구십구 퍼센트는 국민이 이미 다 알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예.
그러면 기자가 질문을 할 때 그렇게 하면 안 돼요. 적어도 기자라는 제가 이제 저도 기관지 기자지만 기자라 하면 한 방 매기는 게 있어야 되거든요. 그래 너 탈군이야? 그러면 한번 제대로 붙어보자. 기자는 이런 정신이 있어서 각론을 깊게 들어가야 돼요. 그래서 당황하게 만들어서 결과적으로 참모진들 막 불러내고 대통령이 막 당황한, 권위가 없는 대통령이 당황한 모습을 보면 쾌감을 느끼잖아요. 그래서 이들이 이 질문에 대해서 기자회견이 끝나고 나서 참모들 다 모아놓고 야 이게 왜 이렇게 된 거냐 이렇게 깊게 숙고할 수 있는 고뇌할 수 있는 어, 모멘텀을 제공해야 되는데 다 국민들이 알고 있는 것만 질문해 기자들이. 그러면